독학 일본어 중급 삼, 오늘은 마시를 공부해 볼게요. 자, 이 마시는 일본어로 봤을 때는 딱 두 음절, 마시. 그래서 심플해 보이죠? 근데 한국말에는 딱 떨어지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조금 설명이 길어져요. 풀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어떻게? 이렇게. 그게 차라리 나음. 자, 한국말에 딱 단어가 떨어지진 않죠. 혹은 그 편이 그나마 좋음. 문장 전체를 보고 해석하시면 돼요. 결국 이 마시라는 표현은 차선책에 대한 이야기예요. 최고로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너무 좋다, 베스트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나마 낫고 차라리 낫고 이런 차선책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어요. 그래서 잘못 얘기하면 비꼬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가 필요해요. 자, 예를 들어서 아야마라나이 호가 마시다. 자, 친구들 무리와 싸웠어요. 근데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생각해보니 내가 너무 호구였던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손절하는 게 낫겠어. 아야마라나이 호가 마시다. 사과를 안 해서 친구를 잃는 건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슬프긴 하지만 이대로 사과를 해서 계속 인연을 이어가는 것도 썩 좋진 않기 때문에 아야마라나이 호가 마시다. 사과하지 않은 편이 차라리 나아. 그게 차라리 낫겠어. 이런 상황에서 너무도 찰떡이에요. 근데 이 구조를 잘 보시면 우리가 옛날에 이미 배운 표현이 있어요. 자, 어떻게? 이렇게. 아야마라나이 호가 이. 자, 한국말 해석만 봐도 똑같죠? 그쵸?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 한국말로는 표현할 수 없지만 일본어를 나란히 놓고 보면 뉘앙스가 달라요. 아야마라나이 호가 이. 그게 정말 좋은 거예요. 그게 최선의 선택. 자, 근데 아야마라나이 호가 마시다. 마시를 쓰는 순간 얘는 그냥 눈물을 머금고 차라리 낫다. 그나마 낫다. 이런 거지. 이게 베스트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시를 쓸 때는 조금 더 뉘앙스, 즉 감정을 담아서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뉘앙스가 없다면 사용하실 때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잘못하면 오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자, 저는 인스타에서도 말했지만 혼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의 사람이죠. 그런 사람한테는 이런 예문은 어울리지 않아요. 하지만 이 사람은 뭐 이엔에프피, 막 사람을 좋아하는 그런 외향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엉망진창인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히토리노 호가 마시다. 이런 예문이 나오겠죠. 히토리노 호가 마시다.
혼자인 편이 차라리 나아. 혼자인 걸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이 다 이상하니까 이런 사람들과 어울릴 바에는 차라리 혼자인 게 나아. 이런 상황. 그때 마시를 쓰시면 돼요. 히토리 노 호가 마시다. 이렇게. 자, 요건 좀 슬픈 예문인데 신다 호가 마시다. 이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죠? 굉장한 좌절감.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신다 호가 마시다. 죽는 편이 차라리 나아. 죽는 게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 이럴 바에는 차라리 죽는 편이 낫겠어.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이런 표현 많이 쓰죠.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신다 호가 마시다. 타형이 왔어요. 그쵸? 시누호가 아니고 신다호가 됐어요. 자, 죽지 않았는데도 과거형이 나왔죠. 이거에 대해서 오타냐고 물으신다면 오타가 아니고 우리가 예전에도 다뤘지만 타호가 이, 호에다가 긍정형 표현을 붙일 때는 과거형으로 해줘야 돼요. 신다호가 마시다. 이런 식으로 이건 그냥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또 궁금하겠죠? 부정형은 어떻게 되느냐? 아까 예문에도 나왔지만 부정형은 그냥 오면 돼요. 부정형, 즉 나이, 아리마생 이런 식으로 뭔가를 부정하는 그 부정형일 때는 그냥 오면 돼요. 과거형 만들 필요 없어요. 근데 긍정형일 때는 그 뜻이 과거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과거형으로 갖고 와야 된다. 그거는 이 호의 특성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받아들이세요. 이건 연습하다 보면 금방 나아질 거예요. 자, 문제 만들어 볼게요. 지민당 정권 쪽이 차라리 나아. 자, 여러분 저는 정치색 넣은 게 아니에요. 그냥 이 발음 연습해 보시라고. 저는 일본 정치의 정자도 몰라요. 자, 지민당 정권. 지민터 세계. 지민터, 자민당 정권, 세계. 이런 거 자격증 시험에 나오겠죠. 쪽이 나아. 차라리 나아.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지민당을 좋아한다는 게 아니고 다른 당이 너무 이상하니까 차라리 눈물을 머금고 그나마 낫다는 거지 지민당 막 당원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나마 낫다. 이게 포인트. 자, 세겐 노 호가 마시다. 이렇게. 지민당 러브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그나마 낫다. 차라리 낫다. 이런 거죠. 지민토 세겐 노 호가 마시다. 이렇게. 자, 잊어버리는 편이 나아. 물론 잊어버리면 슬프겠지만 그게 나을 것 같아. 이런 거 잊어버리다. 그냥 있는 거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버리다 이런 거 붙이면 안 되고 주의할 점은 잊어버리다, 잊다, 즉 긍정형이라는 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자, 어떻게? 忘れた方が忘れる가 아니죠. 긍정형일 때는 안타깝게도 과거형, 타형으로 호에 붙여줘야 된다는 거. 이거는 호가 갖고 있는 문법적 특성이기 때문에 기억해 두세요. 자, 그게 나가 마시다. 이렇게 忘れた方がマシだ. 기억해 두시고, 자, 헤어지는 편이 나아. 헤어지다. 그것만 알면 되겠죠? 어떻게? 別れた方が 이것도 마찬가지. 別れる지만 긍정형이니까 타형 만들어서 別れた方が 나 마시다. 이렇게. 네 상황 보니까 하, 너 정말 너무 힘들겠다. 그럴 바에는 헤어져. 물론 헤어져도 힘들겠지만 그래도 그게 나은 것 같아. 이런 거. 이런 상황이에요. 別れた方がマシだ. 자, 처음부터 안 하는 편이 나아. 처음에 그렇게 시간과 돈을 많이 투자해야 되는 사업이라면 처음부터 안 하는 편이 나을 것 같아. 이런 상황. 처음부터. 最初から 안 하는 편이 나아. 동사는 する 말고 다른 거 조금 더 격식이 없는 거 써볼게요. 어떻게? やらない方がマシだ。しない도 가능하지만 회화에서 편히 쓸 수 있는 やる를 썼어요. 最初からやらない方がマシだ. 죽는 편이 낫다고 생각해버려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자꾸만 그렇게 생각해버려요. 이런 거죠. 아까 나왔었죠? 죽는 편이 낫다. 여기까지 갈게요. 死んだ方がマシだ. 고 라고 생각해버려요. 어떻게? マシだと思ってしまいます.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자꾸만 그런 마음이 들어요. 이런 거기 때문에 思う가 들어온 거죠. 死んだ方がマシだと思ってしまいます. 이렇게. 자, 이상한 친구가 있는 것보다 친구가 없는 편이 나아. 이상한 애 만나서 고생하느니 친구가 없는 편이 나아. 근데 그렇다고 친구가 아예 없는 거는 너무 슬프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가 들어오기에는 친구가 없는 상황이 베스트는 아니라는 걸 이 사람도 알아요. 근데 이상한 친구가 있는 것보다는 낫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상한 친구가 있는 것보다 이상한 친구가 있다 부터 만들어 볼게요. 変な友達がいる. 자, 変,変 나왔죠? 최근에 나왔던 変わっている랑 같은 한자 쓰지만 変わっている는 조금 어, 좀 이상한데? 좀 특이한데? 이런 느낌이라면 変은 진짜 이상한, 기괴한, 뭔가 개성으로 볼 수 없는 진짜 이상한 거 그런 뉘앙스라고 말씀드렸죠. 変わっている는 좀 독특한 면이 있다 정도라면 変은 무조건 이상한 사람이에요. 変な友達がいる 것보다 뭘 넣으면 좋을까요?
이 것보다에서 이 것은 조금 의역이고 보다에 주목을 해주세요, 여러분. 그것보다 비교할 때 より, こと, 이 것만 보고 것, こと, の 이런 거 넣으시면 안 돼요. 그냥 より를 받으시면 돼요. 友達がいるより 있는 것보다 이렇게 친구가 없는 편이 나아. 友達がいない方がましだ. 친구가 없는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상한 친구가 있을 바에는 없는 게 낫다. 차라리 낫다. 친구가 있으면 좋다는 거 이 사람도 알아요. 変な友達がいるより友達がいない方がましだ. 이렇게. 그래서 이 まし는 이 짧은 두 음절 안에 그게 그나마 낫다, 그게 차라리 낫다 이런 뉘앙스를 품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ほ를 다시 한번 복습해서 긍정형에 붙일 때 과거형 써야 되는 거 그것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